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2025년의 시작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마지막 주일을 맞게 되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저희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셔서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잘 보내고 오늘 여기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우리 인도하시고 도와주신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오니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서셔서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고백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켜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 이 시간 저희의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움받게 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이 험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합당치 않은 죄와 허물을 하나님께 충성하는 한 해가 되길 소망했지만 주님의 뜻보다 내 뜻대로 행할 때가 많았습니다. 성령의 소욕보다는 나의 욕심을 따라 행하며 성령님을 근심케 하였습니다. 주님이 주신 귀한 선용하지 못하고 게으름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저희의 모두 고백하오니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멘.
계속해서 우리가 지은 죄를 고백하며 참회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셔서 301장 찬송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김동숙 권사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과 어둠과 혼돈의 땅에 빛으로 임하신 임마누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2025년 마지막 주일 아침 예배의 자리에 나와왔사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새로운 소망과 기대를 품고 시작했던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헤아려 봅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주께서 호흡을 허락하시고 건강을 주셨기에 숨쉬고 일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 동역자들을 주셨기에 기쁨도 슬픔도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가 있었기에 지금 여기까지 잘 걸어올 수 있었음을 생각할 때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뜻 따라 살기를 다짐하지만 여전히 많은 허물과 실패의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교만함, 나태함, 마음으로 짓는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심령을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완악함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이른 비와 늦은 비같이 내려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음에 우리도 그러한 사랑을 <clears throat> 이웃을 향해 베풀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고단한 한 해를 살아온 성도님들을 위로하시고 질병과 상실, 곤고함 가운데 신음하는 이들을 안아주시며 낙심한 자에게 소망을, 약한 자에게 힘을, 외로운 자에게 주님의 친밀하심을 부어 주옵소서. 2026년 새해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넉넉히 이기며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꿈을 품고 달려나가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처럼 언약의 말씀 붙들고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온 세상의 죄와 어둠을 밝히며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처럼 세상을 향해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천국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수고와 헌신으로 교회를 지키는 일꾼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감추인 자리에서 기도하고 이름도 없이 땀 흘린 그들의 수고를 하늘의 상급으로 위로하시며 그 헌신을 통해 우리 교회가 더욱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또한 새롭게 피택된 직분자들에게 더욱 믿음과 은사를 부어주시사 받은 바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세우신 각 기관 임원들에게 능력과 사랑을 더하여 주시사 일심교회가 부흥 성장하는 동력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유혹하는 이 세대에 새 사람을 입어 의와 거룩함을 따르며 진리의 기둥과 토로 굳건히 세움받는 일심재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드리오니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사람의 지혜와 힘이 아닌 복음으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두려움과 분노가 아닌 회개와 돌이킴이 이 땅을 덮으사 주님 뜻 이루어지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세우신 조현철 목사님 성령으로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주신 사명 감당하실 때에 기쁨과 감사가 늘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의 영혼이 살아나며 주신 말씀 따라 한 주간도 순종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모든 말씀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일어서셔서 봉헌 찬양하시면서 봉헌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예수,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2025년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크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삶의 걸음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여기 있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정성을 다해 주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11조 감사 선교장학 건축 1000번째 강단장식, 중식, 주일 성탄 감사헌금을 드리오니 받아주시고 성도들에게 복을 내려주셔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나가도 들어와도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헌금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사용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이 구원을 얻게 하시며 모든 성도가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가정에 건강과 평안을 주시고 우리 자녀들 앞길을 선하게 열어 주시옵소서. 아픈 성도 치료하여 주시고 상한 마음을 고쳐주시며 모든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진리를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진리의 말씀 안에 살게 하시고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1일 수요일 저녁 밤 11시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기도 제목 비치해 두었습니다. 기도 제목 적으셔서 안수기도 받으시고 말씀 카드도 뽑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송구영신 예배 땐 제가 항상 연초에 안수기도를 하는데요. 받으실 분들은 1시간 전에 오셔서 받으시고 그리고 예배 후에 또 안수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는 안 가져오셔도 됩니다. 다음 주일은 신년주일로 지키며 예배 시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신년 감사헌금 봉투를 주보에 넣어드렸습니다. 송구 영신 예배나 신년 예배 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새해 정교인 특별 새벽 기도회가 2026년 1월 5일부터 9일까지 있습니다. 우리 새해를 기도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금요 찬양 집회가 금요일 밤 8시 30분에 있습니다. 중보기도회가 오전 10시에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정책당회가 오후 1시에 있습니다. 일남선교회 오늘 월요일로 모입니다. 식비 절감을 위해서 새해부터는 중식 식권을 판매를 합니다. 우리 새가족, 그 다음에 교회학교, 청년, 식권 구입이 어려운 분은 부목사님께 받아서